Uh-huh. Oh, yeah.
여러분 안녕하세요. 얼굴에 그림 그리는 깨모입니다. 2022년의 첫 쿠션 리뷰는 요청 쿠션으로 시작할 거예요. 저번 커뮤니티에 shhom 올데이 딥 커버 쿠션 요거 요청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오늘 이 제품 같이 발라보고 마스크 프루프 테스트까지 확인을 해봅시다. 영상 보기 전에 좋아요 꾹 누르고 알림 항상 켜놓고 사랑스러운 댓글도 남겨주고 구독 꾹 누르고 영상 출발! 근데 솔직히 저 처음에 이거 오픈을 할 때 뭐 어뮤즈에서 다른 브랜드가 나왔나 싶을 정도로 지금 제가 단상자 종이 패키지는 버렸는데 종이 패키지도 되게 어뮤즈랑 비슷하고 쿠션 자체도 조금 어뮤즈랑 비슷한 것 같아요. 화장품 용기는 조금 브랜드 간에 비슷한 걸 쓰는 경우가 많은데 이 투명 아크릴 패키지는 기존의 어뮤즈 말고는 제가 본 적이 없어서 그런지 보자마자 어뮤즈가 생각나는 패키지였어요. 일단 shhom 올데이 딥 커버 쿠션은 01번 라이트 바닐라, 02번 라이트 베이지 이렇게 두 가지 컬러예요. 01번은 굉장히 노란 아이보리빛이 강조되는 컬러고요. 02번은 훨씬 더 살구의 느낌이랍니다. 그래서 1호, 2호가 밝은 톤, 어두운 톤 느낌이 아니라 완전 컬러감이 다른 느낌이라서 그게 조금 특이하고 컬러톤의 선택지가 없는 거는 굉장히 많이 아쉽게 느껴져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조금 염려스러운 점은 여기가 되게 힘없이 열리고 힘없이 닫히는 느낌이거든요. 원래 이런 부분 되게 딱 닫히고 딱 열리는 제품들이 많은데 슬쩍 은근슬쩍 열리고 은근슬쩍 닫혀서 이거 잘못하면 덜 닫아서 공기에 노출될 수도 있겠다 하는 우려가 조금 되는 케이스기도 하네요. 그리고 또 한 가지, 내용물이 굉장히 위까지 촉촉하게 올라와 있는 제품이기 때문에 사용할 때 살짝만 눌러서 뚜껑에서 양 조절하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퍼프는 말랑말랑하고 쫀쫀한 타입인데 안쪽에 밀도가 굉장히 빵빵하진 않아서 얇게 도포하기 괜찮았어요. 이제 얼굴에 사용해줄 건데 01번은 앞쪽에, 02번은 외곽에 사용을 해줄게요. 먼저 01번으로 앞쪽 도포를 해보겠습니다. 그냥 퍼프에 살짝만 찍어도 양이 굉장히 많이 묻기 때문에 뚜껑에 고르게 한번 펼쳐주시고 바로 앞쪽부터 도포를 할게요. 한번 터치했을 때도 이 제품이 커버력이 되게 좋구나 바로 느껴지죠? 도포를 해줍니다. 이 제품은 제가 오늘 처음 사용해보는 건 아니고 커뮤니티 요청이 들어온 날, 그 다음 날부터 테스트를 진행했던 제품이에요. 확실히 이 라이트 바닐라 컬러에서 크림 아이보리 빛이 되게 강하게 돌았잖아요. 그래서인지 앞쪽에 이 붉게 열이 오른 부분을 보색처럼 꾹 잘 눌러주는 효과가 있어요.
이렇게 반쪽만 도포를 해줬는데 아이보리 컬러가 앞쪽에 지금 열오른 거 붉은색 열감을 잘 커버를 해줬어요. 코 쪽을 당겨봐도 요철도 다 메꿔주고 모공도 잘 메꿔준 듯한 느낌이 들어요. 이 상태에서 아쉬운 점을 꼽으라고 한다면 혹시 얼굴이 되게 건조하신 분들, 그런 분들 스킨케어가 충분하지 않은 상태에서 바르면 이게 조금 더 커버력이 너무 높게 올라가면서 조금 뻑뻑하게 느껴질 수도 있겠다. 그 정도가 될 것 같아요. 일단 나머지 외곽과 턱 부분 2호로 마무리를 하고 더 얘기 나눠볼게요. 외곽 역시 커버력이 높죠. 사실 저 테스트할 때는 02번 위주로 사용을 해줬는데 피부가 너무 붉어서 고민이신 분들은 아이보리 컬러로 딱 확실하게 톤을 잡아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외곽 부분도 2호로 커버를 해줬습니다. 커버력은 진짜 어마어마한 것 같죠? 제 얼굴에서는 살짝 세미 매트하게 마무리가 되고요. 물론 지금 제가 얼굴에 열이 올라서 조금 더 건조하게 표현되는 걸 수도 있어요. 반대쪽과 비교를 해봐도 다크서클이나 붉은 이 얼룩 같은 거 잘 커버를 해준 표현입니다. 커버력 확인을 했으니 반대쪽도 도포를 해볼게요. 다시 01번, 02번 이렇게 일단 반대쪽까지 모두 도포를 해줬어요. 컬러가 많이 다양하지 않다 보니까 지금 제 몸과 굉장한 괴리감이 느껴지는 컬러긴 하지만 이렇게 다 연결하고 싶다. 지금 다 연결하면 톤이 잘 맞을 것 같아요. 일단 보는 것처럼 커버력은 굉장히 굉장히 좋은 쿠션임은 확실해요. 그리고 나중에 마스크 프루프 테스트까지 해봐야겠지만 보통의 아주 평균적인 피부 컨디션을 가지고 계신다면 괜찮은 쿠션이라고 보여져요. 근데 여기서 이제 나는 평균 피부라기보단 커버할 것도 많고 요철도 많고 피부 열감도 자주 오르고 각질도 조금 있는 편이고 그래서 이제 평소에 베이스 무너짐이 심해 요런 저 같은 분들을 위해 조금 깐깐하게 살펴보자면 일단 저는 이 쿠션이 엄청 피부를 얇게 표현해주는 쿠션은 아니라고 느꼈거든요. 커버력은 물론 탄탄하게 굉장히 좋지만 내가 지금 가지고 있는 피부 상태가 조금 각질이 유난히 올라오는 시기야 라고 한다면 도포할 때부터 코 옆이나 입 주변에 살짝 각질 끼임이 눈에 띌 수 있는 쿠션으로 느껴졌어요. 그리고 두 번째 아쉬운 포인트는 피부 결과 커버인데 확실히 이게 커버력이 되게 좋잖아요. 근데 이걸 제가 테스트할 때마다 조금 아쉬운 게 제가 이쪽에 보면 여드름 옛날에 앓았던 여드름 자국으로 패임도 있고 안쪽에 좀 얼룩덜룩한 게 있거든요. 근데 이걸 봤을 때 커버는 된 것처럼 보이는데 살짝 가까이서 보면 붉은 자국은 안쪽에 이렇게 있고 그 위에 베이스가 이렇게 가둬놓은 느낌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피부 자체를 커버했다는 느낌보다는 뭔가 여기로 살짝 이렇게 불투명하게 덮어서 안쪽은 조금 계속 보이는 듯한 그 포인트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커버력이 나쁜 게 절대 아닌데 이런 살짝의 디테일들이 조금 피부 깨끗해 보이는 그 정도를 떨어뜨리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리고 그거에 이어서 모공 요철 같은 부분도 뭐 코나 여기 나비존 같은 작은 모공 요철은 잘 메꿔주는, 충분히 메꿔주는 느낌이 드는데 조금만 더 크기가 커지거나 정말 요철, 피부가 파인 요철 같은 부분은 좀 아쉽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이쪽 부분에 조금 자국이 있는 부분들은 나중에 봄 컨실러로 살짝 더 커버를 해주었답니다. 그래서 제가 테스트를 해보면서 찾은 베스트 조합은 지금 이 상태보다는 조금 덜 커버를 하고 애초에 이걸로 조금 가볍게, 더 가볍게 커버를 해주고 나중에 커버력이 조금 더 부족한 부분, 그리고 모공 요철이 아직 덜 커버된 부분에는 팁 컨실러로 커버력과 요철 메꿈을 보강을 해주는 이런 조합으로 사용을 했어요. 그럼 이 상태에서 한번 마스크 테스트를 해볼 건데 그냥 하지 않고 이쪽은 이 상태 그대로 방치를 하고 이쪽은 제가 평소에 메이크업 완성 표현을 한 뒤에 테스트 진행을 해볼게요. 블러셔는 상관없지만 이왕 하는 거, 쉐딩도 상관없지만 이왕 하는 거. 이렇게 해서 이 반대쪽에는 sebum 파우더 도포 후에 블러셔 쉐딩까지 살짝 넣어준 상태입니다. 일단 마스크 프루프랑 좀 관련 없는 얘기긴 하지만 베이스를 구매를 했는데 컬러가 나랑 너무 안 맞아 싶을 때 그냥 버리는 것보다는 이렇게 블러셔나 쉐딩으로 컬러감 어느 정도는 맞출 수가 있거든요. 이런 거 한번 시도를 해보시고 막간을 이용하여 제가 이렇게 쉐딩, 블러셔로 윤곽 만드는 거 영상이 있으니까 그거 체크를 해주세요. 마스크 착용! 마스크를 쓰고 우리는 3시간 뒤에 또 만나요. 이렇게 해서 3시간 경과를 했고요. 이제 마스크를 벗어볼게요. 일단 마스크는 이 정도 묻어남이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마스크보다 얼굴의 상태겠죠? 이제 얼굴 상태를 살펴볼 건데 하나도 만지지 않은 상태거든요. 아까 우리 이쪽에는 쿠션만 도포를 하고 이쪽에는 세범, 블러셔, 쉐딩까지 마무리를 했었죠. 이쪽 쿠션만 도포를 한 부분에서는 가장 많이 압박이 가해지는 부분이 살짝 뭉친 느낌이 있는데 살짝 떨어져서 보면 지저분하게 보이지 않는다는 그런 특징이 또 있네요. 그리고 반대편, 제가 평소에 메이크업 하는 것처럼 세범 파우더, 블러셔까지 도포한 곳은 진짜 유지력이 굉장히 깔끔하게 보송하게 유지가 잘 된 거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일단 저는 피부가 건성이기 때문에 기초를 조금 탄탄하게 촉촉하게 해주는 편이에요.
그래서 조금 이렇게 밀린 현상이 느껴지는 걸 수도 있어요. 물론 가볍게 스킨케어를 하고 베이스를 표현을 한다면 훨씬 더 지속력과 표현력이 깔끔해 보이긴 하겠지만 진짜 실생활에서는 좀 다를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테스트를 할 때 제가 원래 하던 스킨케어 그대로 표현을 해준다는 거 참고를 해주세요. 그리고 이쪽 같은 경우에는 제가 만약에 외출을 해서 마스크를 벗었는데 이 상태가 보여졌다 하면 따로 수정 메이크업 안 할 것 같거든요. 이 상태에서는. 그 정도로 유지력은 좋다고 느껴졌어요. 제가 이거를 지금 오늘 테스트할 때만 이렇게 느끼는 건 아니었고 이 베이스를 사용하고 외출을 한 다음에 마스크 벗었을 때의 느낌이 아, 확실히 이 친구는 유지력이 참 좋구나 하는 게 많이 와닿았거든요. 그래서 지속력, 유지력 부분에선 괜찮다. 이쪽에 살짝 무너짐이 있었잖아요. 요거를 그럼 우리 쿠션으로 퍼프로 살짝만 눌러볼게요. 퍼프에 살짝만 묻혀서 이쪽 눌러볼게요. 금방 또 수정이 되네요. 하는 김에 코도 살짝 다시 눌러주고 이렇게 눌렀더니 또 되게 깨끗하게 표현이 되었어요. 이게 그냥 벗겨진 거 말고 이렇게 파우더 뭉치는 것처럼 뭉친 친구들이 잘못 누르면 그냥 더 지저분해지는 경우가 있는데 요거는 딱 지금 단독으로 쿠션만 써서 그런지 살짝만 두드려줘도 금방 또 표현이 깨끗하게 수정이 되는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사용한 전체적 후기 정리를 하자면 커버력 좋고 지속력 좋고 유지력도 좋고 살짝 아쉬운 점이라면 요철이 큰 분, 각질이 심한 분에게는 살짝 들뜸이 초반에 느껴질 수 있다. 그것이 조금 아쉬운 점. 플러스 저한테 살짝 더 아쉬운 점은 시간이 지날수록 여기가 살짝 건조하거든요. 하지만 뭐 그렇게 막 속당김 미쳤다 막 그런 느낌은 또 아니어서 오히려 조금 있으면 또 계절 변화잖아요. 그럴 때 더 사용감이 저한테는 훨씬 더 좋게 느껴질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2022년 첫 베이스 리뷰는 숀 올데이 딥 커버 쿠션 으로 시작을 해봤습니다. 컬러가 조금 더 다양하게 출시됐으면 하는 아쉬움이 남기도 하지만 저처럼 조금 까다로운 피부에서도 이 정도라면 평균 피부에서는 훨씬 훨씬 더 좋은 사용감을 보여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혹시 또 리뷰 보고 싶은 베이스 제품 있으면 댓글에 남겨주세요. 오늘 영상 끝까지 함께해준 그대들에게 사랑을 전하며 우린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날게요. 여러분 안녕!